이번에는 계속 유산소, 심폐를 늘려주는 운동인 겁니다. 늘려주면서 체력도 같이 키우는 운동들입니다. 반까지, 하프까지는 전력을 뛰고 나머지 반은 걷는 것입니다. 이거는 굳이 보여드릴 필요가 없기 때문에 하프까지 전력을 뛰시고 끝까지는 나머지 기간을 걷는 거고요. 그거를 3번 정도 하시고 나시면 나중에는 엔드에서 엔드까지 전력으로 뛰고 왔다 갔다를 또 3회 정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농구 선수들이 훈련 중에 가장 힘들어하는 운동을 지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찍고 찍고 찍고라는 운동인데요. 먼저 엔드에서 출발해서 자유투를 찍고 다시 엔드로 돌아와서 저쪽 하프를 찍고 다시 엔드로 돌아와서 반대쪽 자유투 라인을 찍고 다시 돌아와서 엔드를 찍고 여기까지 돌아오면 되는 운동인데요. 이게 가장 농구 선수들도 힘들어하는 가장 힘든 체력 훈련이 되겠습니다. 요 동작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